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란 부화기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온도와 습도를 보고 계시나요? 습도 조절하는 게 많이 어려우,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다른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은 물티슈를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있고, 안쪽에 보면 이렇게 물컵 두 개를 비치하고 물티슈를 이렇게 위에다가 핀으로 꼽아서 물이 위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해 놨더니 조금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. 계란은 이렇게 잘 있고요. 음, 오늘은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제 검란하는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사실 검란을 어젯밤에 한번 실험 삼아 해봤는데요. 어, 정말로 이 계란들이 병아리로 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열 개의 계란이 있는데 열 개 모두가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검란하는 모습도 영상으로 다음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촬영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